길거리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디가 아프신 듯 쪼그려 앉아 계신 할아버지를 아주머니 세 분이서 걱정을 하고 계셨어요. 아니 할아버지 괜찮으세요? 정말 병원에 안 가봐도 되시겠어요? 그러자 할아버지께서 금방이라도 돌아가실 듯한 목소리로 힘없이 겨우 아줌마들의 친절을 거부하고 계셨어요. 괜찮다니까요. 어여들 그냥 가요. 좀 쉬었다가 가면 되니까. 제발들 그냥 가요. 도대체 무슨 일인지 <clears throat> 오지랖 넓은 제가 관심을 보이자 아줌마 한 분이 제게 하소연하던 말을 건넸어요. 아니 글쎄 할아버지가 아프신 것 같은데 병원도 안 가신다. 자제분한테도 연락도 하지 마라. 이러지잖아. 총각 어쩌면 좋아. 저기 앞에 아파트 사시는 것 같은데 혹시 총각이 할아버지 모시다 드리면 안 되나? 그 말씀에 고개를 숙이고 계시던 할아버지께서 고개를 들고 저를 보시더니 눈빛으로 그래달라는 신호를 보내셨어요. 할아버지 일어날 수 있으시겠어요? 아니면 할아버지 제 등에 업히세요. 예? 그러자 할아버지께서 제 등에 살짝 기대시더니 제 귓가에 대고 나지막히 이렇게 속삭이셨어요. 내가 지금 5만 원을 밟고 있어.
못 움직이죠?
저 여자들을 제발 좀 가라 그래.
못 움직이죠.
이게 해결이 되면 내가 10,000원 줄게. 할아버지는 <laughs> 돈을 밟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걸 모르는 아줌마들 때문에 돈도 못 주고 세 명이니까 나눠줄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러고 앉아 계셨던 거예요. 전 아주머니들을 돌려보내고 정말 할아버지께 수고비 10,000원을 받고 <laughs> 집으로 돌아왔어요.
와, 할아버지 좋구나 진짜. 와.
<laughs>
20%를. 야.
아유 웃긴다.